샬롬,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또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에스겔 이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아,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일러주어라. 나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 조상은 이런 일을 저질러 나를 배반함으로써 나를 모독하였다. 내가 일찍이 그들에게 주겠다고 손을 들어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들어왔더니 그들은 모두 높은 언덕과 잎이 무성한 나무를 보고 그곳에서 짐승을 잡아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고 거기서 나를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바쳤다. 그들은 거기서 우상에게 향기로운 제물을 바치며 부어드리는 제물을 바쳤다. 그래서 내가 그들이 찾아다니는 그 산당이 무엇이냐고 그들에게 꾸짖었다. 그런 곳의 이름을 오늘날까지 바마라고 부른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하여라. 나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도 너희 조상들의 행실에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고 그들의 역겨운 우상을 따라다니며 음행을 하였느냐. 또 너희는 온갖 제물을 바치고 너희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여 제물로 바침으로써 너희가 오늘날까지 우상들을 섬김으로써 너희 자신을 더럽히고 있다. 그런데도 내가 너희가 나에게 묻는 것을 허락할 수 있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나는 너희에게 나에게 묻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 사람 곧 여러 나라의 여러 백성처럼 나무와 돌을 섬기자 하지만 너희 마음에 품고 있는 생각대로는 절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이 반복되는 것, 이스라엘의 죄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긍휼과 사랑의 반복, 은혜의 반복이 일, 일어나고 있고 여전히 인내하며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십칠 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사람아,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라. 그들에게 일러주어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 조상은 이런 일을 저질러 나를 배반함으로써 나를 모독하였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시려고, 복되게 하시려고, 생명을 주시려고 율례와 규례를 죽여, 주었더니 역겨운 음녀처럼 우상숭배함으로써 하나님을 배반하고 모독하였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앙인의 불신앙이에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작 그 영혼 속에는 주님이 아니 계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십팔 절, 내가 일찍이 그들에게 주겠다고 손을 들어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들어왔더니 그들은 모든 높은 언덕과 잎이 무성한 나무를 보고 그곳에서 짐승을 잡아 우상에게 제물로 바치고 거기서 나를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바쳤다. 그들은 거기서 우상에게 향기로운 제물을 바치고 부어드리는 제물을 바쳤다. 그래서 내가 그들이 찾아다니는 그 산당이 무엇이냐고 그들에게 꾸짖었다. 그런 곳의 이름을 오늘날까지 바마라고 부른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도 너희 조상들의 행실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고 그들의 역겨운 우상을 따라 다니며 음행을 하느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복되는 그 자자손손이에요. 그것이 반복되는 불신을 보면서 여전히 그들을 멸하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그 까닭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불쌍히 여기신 거예요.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고 여전히 그 조상부터 주님을 배반하던 것 삶을 계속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고 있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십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거룩하게 살라고 그들을 그곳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말씀하신 가나안 사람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들의 정치적 그리고 경제적 목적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들을 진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짐승마저 다 죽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나 그들은 이 목축업을 하던 유랑하는 백성들이잖아요. 이제 정착하려면 가나안 땅에 그 농업이나 그, 그 지역의 그 목축을 배워야만 했습니다. 그러므로 또 정치적인 목적과 또 경제적인 목적, 그리고 그들을 노예로 쓰면 경제적으로 많은 이득이 되기 때문에 그들을 남겨두었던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들의 정치적 목적이 우선이었으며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들의 경제적 이익이 우선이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도 살아가면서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나의 정치적인 목적이 더 우선일 때가 없습니까? 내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경제적인 이익을 쫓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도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한 죄였지만 게다가 그들이 그 가나안 사람들에게 농업의 기술을 배우면서 그들이 섬겼던 관습, 즉 우상을 섬기는 그들의 토착 신앙인 바알, 아세라, 몰렉 이런 신들을 따라 섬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산당을 세우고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며 역겨운 우상 숭배를 했던 것입니다. 특별히 몰렉을 섬기는 사람들은 인신제사를 드렸어요. 사람을 제물로 바쳤다는 거예요. 그런데 급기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면서 아들들을 제물로 바쳤던 거예요. 오늘 삼십일 절이에요. 또 너희는 온갖 제물을 바치고 너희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여 제물로 바침으로써 너희가 오늘날까지 우상을 섬김으로써 너희 자신을 더럽히고 있다. 그런데도 내가 너희가 나에게 묻는 것을 허락할 수 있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나는 너희가 나에게 묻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 사람 곧 여러 나라의 여러 백성처럼 나무와 돌을 섬기자 하지만 너희 마음에 품고 있는 생각대로는 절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 너희들 그런 신앙 상태로 지금 이스라엘 장로들이 에스겔에게 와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으니 내가 그것을 허락할 수 있겠느냐 말씀해요. 갑자기 좀 뜬금맞지만 이십 장 시작으로 다시 돌아간 거예요. 처음 시작으로. 장로 몇 사람이 에스겔을 찾아와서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하나님은 이를 허락하지 않았지요. 그리고 거기서 쭉 왜 허락하지 않았는가를 쭉 설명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었던 거예요. 이십 장 일 절 말씀부터 보면 제칠 년 다섯째 달 십 일에 이스라엘의 장로들 가운데서 몇 사람이 주님의 뜻을 물으려고 나에게 와서 내 앞에 앉았다. 그때 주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이야기하고 그들에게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가 나의 뜻을 물으려고 와 있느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나는 너희가 묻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하고 말하여라. 우리가 앞에 이미 살펴봤잖아요. 그들이 하나님을 뜻을 알겠다고 오기는 왔지만 그들은 전혀 이미 우상숭배, 반복적인 우상숭배, 조금 전까지 살펴봤잖아요. 그 우상숭배를 버리지도 않았고 또 그리고 순종할 마음도 없고 너희들 그런 상태로 가지고 내가 물으니 답할 수 있겠느냐라고 오늘 본문에서도 삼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우상숭배하는, 그리고 세속적인 관습을 버리지 못한 상태. 즉 요즘 뭐, 예, 점쟁이 집에 그저 이십오 퍼센트는 기독교인이라고 그래요.
토정비결 보고, 결혼할 때 무슨 뭐 뭘 또 보고, 이사할 때 날짜 잡고, 이거 여전히 버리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뜻을 물으면 응답하겠느냐, 그런 말씀이에요. 요즘 부쩍 한국 교회가 교회의 정체성을 잃어가고 있다고 제가 부쩍 여러 곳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당시의 토속적인 신앙과 관습을 버리지 못한 것처럼 오늘 한국 교회가 더욱 어지러워지고 있는 것은, 또 세속화가 급속히 진행되고 있는 것은 바로 교회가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정체성을 잃어버린 채 세상 방식대로, 세상 방식이 교회로 들어오고 민주적이라고 하는 미명 아래 하나님 뜻보다는 자신 몇몇 집단들의 정치적인 목적과 경제적인 이익에 따라서 그들이 스스로가 우상이 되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그것이 민주적일 수는 있으나 신앙적이지 못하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또한 오늘 한국교회가 예배 형식이나 사업, 사역의 방향을 보면 자꾸 세상의 트렌드를 쫓아가고 있어요. 옛날에는 교회를 세상이 쫓아왔는데 이제는 교회가 세상의 트렌드를 쫓아가고 있습니다. 뭐 젊은이들을 위하여라는 미명 아래 예배를 드리는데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것인지 이게 예배인지 아니면 젊은이들의 그 젊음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아주 빠른 박자와 소울풍의 노래와 이게 랩인지 뭔지 예배가 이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난 그걸 찬양이라고 부르고 싶지도 않아요. 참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리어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는 이유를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 교회가 소란스럽다는 겁니다. 이 소란스럽다는 의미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때로는 참 저 자신이 좀 조용히 주님께 예배를 드렸으면 예전 예배가 그렇게 그리울 수가 없어요. 그것도 뭐 제가 나이 들어 노인이 돼서 그랬겠지라고 그냥 그렇게 돌아서지만 혹시 우리가 하나님보다 사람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혹시 오늘 한국교회가 세상의 트렌드를 쫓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혹시 오늘 한국교회가 세속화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보아야 할 시점이에요. 한국교회 전체가 지금 예배의 방식과 교회의 모든 모습들을 전체적으로 돌아보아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를 향해 참고 계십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반복적으로 긍휼과 인내와 은혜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죄는 반복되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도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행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 혹 우리 자신들의 정치적인 목적과 경제적인 이익에 따라서 세상의 트렌드를 따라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건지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하고 혹시 사람들의 마음만 흥분시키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인지, 퍼포먼스 어떤 행사 위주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진정으로 진정으로 주님 앞에 참 예배를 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지금도 우리의 죄는 반복되고 있지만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인내도 반복되고 있음을, 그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 역시도 수십 년 전에 기타를 메고 교회에서, 그때는 복음성가라 그랬어요. 그 찬양을 또 새롭게 부른 적이 있습니다만은 뭐 흐름이 그렇다 좋게 말하지만 혹시라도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아야 할 것이고요. 우리 자신이 정말 주님 앞에 올바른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한국교회는 지금 모든 그런 것들로 잘 부흥해 온 거 사실이에요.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점에서 한번 전체적으로 돌아보아야 할 시점이기도 하고, 한국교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세속화되고 있지는 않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은 죄가 반복되고 있지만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또 긍휼히 여기시고 인내하시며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도 반복되고 있음을 기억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